유월 이십삼 일 빙하 호수의 절대 고요. 한밤중에 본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의 빙하호수를 나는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. 그때까지 내가 본 것 중에서 가장 큰 보름달이 호수면 위에서 쉬고 있었다. 호수는 완전히 얼어붙어 산들에 둘러싸인 고요한 거울이 되었다. 주위에 늘어선 소나무들조차 움직이지 않고 서 있었다. 그 순간 나는 소리도 움직임도 없는 절대 고요의 세계와 접촉하면서 그 힘을 이해할 수 있었다. 침묵하라. 그러면 내가 하느님이란 것을 알리라. 나는 이 성경 구절을 얼마나 자주 들었던가. 그 구절을 잘 알고 있었으면서도 나는 고요에 대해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. 고요는 고독과 다르고 홀로 있는 것과 다르며 라디오를 끄는 것이나 부드럽게 말하는 것과도 다르다. 고요는 어떤 장소다. 당신은 사막이나 산에서 그것을 발견할 수 있다. 홀로 있거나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도 고요를 발견할 수 있다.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고요를 발견할 수 있다. 절대 고요는 당신 안에 있다. 삶의 속도를 늦추라. 깊게 호흡하라. 침묵하라. 그리고 고요와 친해지라. 시간을 내어 고요함이 가진 힘을 배우라. 고요함의 그곳으로부터 신이 당신을 발견하리라.